네, 안녕하세요. 빨간책입니다. 네, 2월 달에는 삼성스팩이 하나 더 있었죠. 삼성스팩 8호고요. 20일, 21일 공모 청약이고 규모는 400억, 네, 한 주당 1만원, 반환 예정은 연 4%에서 11,249원이고, 네, 증권신고서상에 뭐 특별히 확인할 내용은 사실상 없고요. 3년 내에 36개월 이후에 해산하는 경우에 연 4% 이자를 해서 11,249원을 준다. 최근에 스팩들이 금리를 다 올리고 있고, 최대 주주는 네, IP파트너스라고 되어 있고요. 15.36%고, 그 외에 특별히 뭐 볼 내용은 없겠죠. 투자 운영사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와 있어요. 네, 다른 스팩들은 기껏해 한 3, 4개 정도인데 거의 더블 되는 숫자가 들어와 있고, 금액 규모도 크니까 그럴 수밖에 없고, 작년 10월 말 정도에 상장을 했었죠. 네, 삼성스팩 7호고요. 그때 당시에 30 몇 주 정도 받아가지고 네, 16,000원에 저는 매도한 걸로 기록이 돼 있고, 한 32주 정도 받았으니까 한 18만원, 17만원 정도 그때 수익이 났죠. 저 같은 경우에 비례 안 했고 균등만 다 해서 받은 거고, 현재 삼성스팩 가격들 보면은 삼성스팩 7호만 네, 만원짜리죠. 네, 나머지는 2,000원짜리고, 네, 10,150원. 거의 뭐 공모가 근처까지 내려와 있는 상태고, 7호는 네, 4호, 6호, 그리고 이건 7호죠. 아, 6호, 5호죠. 네, 5호, 삼성 머스트 스팩 5호, 네, 3,330원, 5,090원. 2월 20날, 그러니까 2월 13일부터 17일 사이에 삼성 관련 스팩들이 네, 변동성이 심해질 가능성이 굉장히 크죠. 지난번에 이어서 또 1만원짜리이기 때문에 다른 스팩들에 비해, 2,000원짜리 스팩들에 비해서는 사실 상승폭이나 이런 게 적죠. 그러나 일단은 필수적으로 네, 청약을 해야 되는 사실 종목이고요. 사실 특별히 얘기해 드릴 게 없습니다. 네, 그냥 <laughs> 일자 되면은 네, 알아서 청약을 하면 되겠죠. 어차피 영상이나 알림이나 다 올라갈 테니까 남들 갈 때 같이 가기만 하면 되는 종목이니까 네, 갔다가 상장일 날 네, 팔면 되겠고요. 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고맙습니다.